대형 설계사무소의 단점이라고 하면은 일의 전체 사이클을 다 경험하기가 오래 걸린다는 거죠.
음.
현장 설계를 하면은 설계를 한 다음에 보고서를 제출하는 게 이제 하나의 현장 설계 과제물이거든요.
음.
그, 그러면은 일, 이 년 차 때는 다이어그램만 그리는 거예요. 보고서에 들어가는.
음.
그리고 한 삼 년 차부터 한 오 년 차 정도에 있어서 두 가지 파로 나뉘는데, 이제 모델링을 하는 사람이 나뉘고 보고서 장이, 장을 하는 사람은 나뉘어요.
아.
다 다이어그램만 그렸죠? 그럼 이제 두 가지 축으로 가는 거죠. 모델링하는 축이랑 그리고 이제 보고서를 나, 내가 메인으로 잡는 축.
보고서.
그래서 여기서 하나 더 올라가면은 캐드를 그리시는 분이 이제 이 모델링보다 더 위에 있어요. 보통 이제 팀장? 그런 분들이 이제 캐드를 그리고 공간을 짜고, 공간을 짜면서 그리니까 캐드를.
어. 음. 아.
완전 디자인 총괄은 이제 완전 따로 한 육십 명, 백 명에 한 명이 디자인 총괄을 하게 되는 거죠. 내가 디자인 총괄을 하기까지가 어떻게 보면 영원히 못할 수도 있어요.
아. 음, 음.
디자인 총괄을. 일의 전체 사이클을 내가 다 경험한다는 게 되게 오, 오래 걸리는 거죠.
삼십 년 걸리겠다.
오래 걸리는 거죠.
아니면 평생 못 할 수도 있고, 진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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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